어, 송이버섯
젓가락.
네, 젓가락 처음 보시죠? 젓가락 제 동생이고요. 만두국님은 오늘 지금 밤이라 지금 같이 못 찍고 오늘은 라이더 해볼게요. 소리는 안 킬게요. 저 소리 안 키는 게 좋아요. 클래시로 한번 찍었었는데 그거는 소리 켰어요. 소리가 좋고 이건 좀 그래서 소리 좀만 키겠습니다. 됐어요. 시작할게요. 송이버섯 시작합니다. 어, 지금 초보라서 어, 초보예요, 초보. 봐주세요. 육십오 갱신이 갔어요. 어! 좀 그런가 봐요. 제가 여러분보다 못할걸요. 이십일. 아, 저기 되게 어려워요. 이번엔 그거 젓가락님. 젓가락님은 그 게임을 엄청 못해가지고 좀 봐줘야 돼요. 아니, 이런, 이렇게 돼요. 젓가락님. 그래서 이거 진짜 솔직히 양해해, 해야죠. 그리고 구독과 알, 알림, 그리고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저 왜 찍는지 모르겠어요. 못하는데. 아, 진짜. 어. 아, 제가 이번엔 진짜 잘해볼게요. 저 긴장 안 하면 잘할 수 있어요.
아! 음, 솔직히 사기 아닌가? 이번에 다시 젓가락님이 할게요. 잠깐, 아니, 그래도 이게 잘하는 겁니다. 아직 일곱 살밖에 안 됐는데, 그, 찍어, 유튜브를 찍어가지고. 아! 다시 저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그 젓가락 할게요. 아, 왜 이러지? 이거 젓가락님 할게요. 젓가락님 하고 마칠게요. 라이더 재미가 없네요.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, 솔직히. 인정해주세요. 일곱 살입니다. 클래시로얄도 이긴 적도 있어요. 그럼
바이.
굿바이. 여기까지였습니다.